오늘은 타이젬 사 단전에서 장면들을 발췌했습니다. 많이 보던 수, 또 많이 두는 수인데, 그럼 이 수에 대한 정확한 응수는 어떻게 두는 거냐? 그걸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높게, 소목에 높게 걸쳤고요. 여기서 어떻게 두는 걸까요? 일단 이거부터 알아볼까요? 여기서는 인공지능은 거의 무조건 밑붙임을 하라고 하고 있어요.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는 원래 이거 말고는 정석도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좀 다르게 둬도 됩니다. 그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이지, 인공지능이 이거 아니면 정석도 아니다 라고 했다고 진짜로 정석도 아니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요게 아, 블루스팟 진행입니다. 그러니까 백이 요렇게 두는 게 좋다. 흑이 밑붙임을 했을 때 백은 이렇게 두는 거. 근데 흑이 이렇게 두면 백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흑이 밑으로 붙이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건데요. 요렇게 두 칸 높은 협공을 해왔습니다. 실전에서. 자, 그러면 요거 말고 다른 거 하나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즘에는 이 두 칸 낮은 협공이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어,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보여드렸던 영상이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귀에 이로 삼, 삼에 붙여오면 이렇게 받는 진행이 잘 안 나옵니다. 이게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두는 거였죠? 예, 흑이 이렇게 젖혀버리는 수가 요즘 유행입니다. 즉 끊으면 단수치고 나가고 이렇게 뻗어요. 여기에서 이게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잡히고, 그렇다고 백이 귀를 두면 이걸 꼬부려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진행이 백이 별로다. 그래서 이게 유행하는 건데요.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은 어떻게 두는 거냐? 여기를 씌우고요. 이렇게 잡으면 요거 하나 두고 그냥 이렇게 두어 나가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백은 우하귀에 걸칠 수도 있고, 상변을 그냥 둔다면은 이렇게 쳐들어가는 게 이 넘는 수, 요런 걸 볼 수 있어서 좋다. 그래서 백이 약간 좋은데 다시 흑도 뭐 이상한 거 없고요. 그 백이 왜 좋으냐? 흑이 밑붙임을 안 했기 때문에 좋은 거지, 이 두 칸 낮은 협공이 나빠서 백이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한 판의 바둑이에요. 사람의 바둑으로는 그냥 한 판의 바둑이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요 붙이는 수를 두면 젖힌다. 이건 먼저 공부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거 말고 실전에서 이렇게, 어, 두 칸 높은 협공을 하면 그때는 이거 둘 때 이렇게 젖히면 안 되냐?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된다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아까 거 된다고 이것도 된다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왜 안 되냐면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콱 맞고 밀고 나오고 막았을 때 둘 데가 없어요. 이 끊는 거는 그냥 늘어서 아무것도 안 되고요. 붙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붙여서 넘자 그래야 되는데 잇고 넘을 때 여기를 하나 먹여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둘까요? 그럼 나가죠. 그럼 또 먹여치고 받을 때 여기 두고 이을 때 또 밀면 여기 두고 또 밀면 여기 두고, 여기가 뻥 뚫렸잖아요. 얘가 요 정도에 있어야 되는데 사선에 있는 바람에 뚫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흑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흑이 안 되는 겁니다. 절대로 그 여기서 어, 두 칸 높은 협공을 해놓고 백일로 붙였을 때 흑이로 젖히는 수, 요거 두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는 꼭 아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거 보시면 뭐 생각나죠? 소목에 높은 걸침을 했더니 두 칸 높은 협공. 이거 요도정석이잖아 하고 이거를 딱 두시는 분들 계세요. 사실 백일이 그렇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둘만 해요. 근데 이게 왜 없어졌죠? 백일이 나쁜 수라서 없어진 게 아니라 이 수가 나쁜 수예요. 요도 정석이 사라진 이유는 백이 안 둬서가 아니라 흑이 안 두기 때문입니다. 백이 일로 뒀는데 흑 이에 붙이는 수는 정석이 아니에요. 이건 흑이 쫄딱 망하는 겁니다. 이렇게 두고 치받으면 예전에 이렇게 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서 뚫으면 뭐 여기 막으면 이거 한 점 끊어 먹는 거고요. 인공지능은 지금 조금 개량돼서 막지도 말고 이렇게 그 늘어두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최선의 진행이 붙이고 늘고 요거 하나 밀면 여기 들어가고요. 단수 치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건데, 다음에 여기 젖힐 때 백이 우하기에 이렇게 걸치면 삼 점 육 집 좋습니다. 정석인데 삼 점 육 집 차이 나는 정석 보신 적 없죠? 이건 정석이 아닙니다. 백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즉 흑이 망한 거예요. 이거는 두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이 뭐라고 그러냐면, 심지어는 이 장면에서 여기 한 칸 뜨는 것보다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거 아닐까? 라고 인공지능이 잠시 생각할 정도로 요도 정석은 정석도 아니다. 그러니까 요도 정석을 아직도 두시는 분이 상당히 그 가까운, 어, 분들 중에 계시다면 이 상대분은 인공지능 정석을 아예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이거나 뭔가 다른 속임수 하나 공부하고 오셔서 그거 한번 써먹어 보려고 그러는 건데, 예, 이렇게 그냥 혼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둘 때 이거 나와서 뚫어버리면은 이건 백이 좋아요. 그러니까 요도 정석은 정석이 아니다. 그러면 요도 정석은 정석이 아니라고 그랬으면 더더욱이나 백이 이걸 둬야지 왜 안 두냐.
흑이 붙여주질 않아요. 붙여줘야 요도 정석으로 되는 거잖아요. 흑이 붙여주질 않고 이렇게 받습니다. 이렇게 받으면 흑도 별 손해가 없어요. 이렇게 된 다음에 흑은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어, 그냥 좌상귀를 양걸침하는 거. 그러면 우상귀 대충 처리됐고 좌상귀 양걸침하면 흑이 뭐 그냥 둘만 하겠죠. 이것도 오 대 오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그냥 붙이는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붙이는 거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백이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받아주진 않고 여기를 붙이면 여기를 끼워서 두거든요. 이 변화는 조금 까다로운 게 있으니까 아, 붙이는 수를 두시는 게 블루 스팟에는 조금 더 가깝긴 합니다만, 요 끼워서 두는 복잡한 변화, 밑으로 받아서 어떻게 될 거냐, 아니면 이거 위로 받는 수도 있긴 있는데 이렇게 위로 받고 이렇게 할 거냐, 이런 것도 조금은 생각을 해야 된다. 예, 이런 게 아, 있다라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 붙이고 젖히고, 아까 이거 안쪽 젖히는 건 높을 땐 안 된다 그랬습니다. 늘고 요 호구 치는 거. 자, 이거 이정석이 그 나왔을 때 인공지능 초창기 버전은 아 이거 어 백이 좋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왜냐? 왜 백이 좋으냐면 이 이선으로 저공으로 가는 수가 좋기 때문에 좋다 라고 했었어요. 인공지능 정석 초창기 시절에. 근데 이렇게 두는 게 좋다고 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음, 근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이런데 다른 데 두면은 손 빼도 되고 이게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두면 그때 지키면 됩니다. 그래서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요런 형태 때문에, 즉 백일의 수 때문에 흑이 두 칸 높은 협공을 하는 거는 안 좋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안 좋다는 게 한 반집 정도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과연 얘 때문에 안 좋은 건지 아까 밑붙임을 안 해서 안 좋은지를 좀 따져보면 생각 밖으로 이 두 칸 높은 협공을 한 이수는 크게 죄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되면요. 그런데 이제 이수 말고 백이 더 좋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백이 가장 좋은 수는 이 자리예요. 이게 이제 업그레이드된 개량형 정석, 개량형 업그레이드 인공지능 정석입니다. 그러니까 이 수가 이게 오늘 배울 정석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울 정석이 이거고 이게 베스트니까 이걸 외우세요. 근데 조금 수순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수를 보고 흑이 반발할 거거든요. 반발해서 나올 때 어떻게 두느냐? 그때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두면 위로 이 단 젖혀요.
흑은 어디도 안 건드리고 늘어두는 게 정수고요. 그러면 여기를 막고 그때 흑은 여기를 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다 선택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막아서 이으면 그때는 이 자리를 밀겠죠. 이때 조금 이후의 수순은 더 어려워지는데요. 여기를 쳐들어가는 수가 가능합니다. 쳐들어가면 음, 이쪽을 받아야 돼요. 이런 데 받다가 이런 거 젖힘 당하면은 바둑이 너무 괴롭습니다. 그래서 이거 무조건 젖혀야 되고요. 받을 때 그때 두는 건데 이렇게 둬서 흑의 응수를 묻는 게 있어요. 여기서 흑이 어떻게 받나요? 좀 애매하죠. 모양이 너무 나쁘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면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러면 끊고 요거 하나 붙여놓은 다음에 이렇게 치받으면 이렇게 둬서 백이 이 흑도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이 한 한 집 정도 좋아요. 인공지능의 정확한 수치를 불러드리면 그 백이 오십칠 점 오 퍼센트에 영 점 구 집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백일의 효과로 정석에서 조금 이득 본 거죠. 지금 요 수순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 자리에 두고요. 밭전자 찔 때 붙이고 밑으로 빠지면 위로 이 단 젖히고 늘 때 막습니다. 그리고 또 흑도 막으면 있고요. 여기 우변을 제압하면 그때 치중 하나 젖혀놓고 상변을 보강하면 이 선으로 빠지는 수가 아주 재밌는 수예요. 요 이 선 빠지는 이 수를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으면 끊어서 이렇게 교환한 다음에 잡는 건데 백이 흑도를 잡았기 때문에 어쨌든 백이 조금이라도 좋다라는 게 이게 인공지능의 진행이에요. 자, 이수 정석이고요. 쌍방 블루스팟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수가 하나 더 있어요. 이 장면에서 백이 여기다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재밌는 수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만약에 흑이 이렇게 왼쪽으로 받아주면 늘어서 이렇게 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선수 잡고 이렇게 우하귀에 걸치는 걸로 이게 백의 오십칠 점 이 퍼센트 영 점 팔 집 좋아요. 간단하잖아요? 아주 간단한데 영 점 팔 집 좋으면 아깝게 영 점 구 집 좋은 거에 비해서 외울 양이 적은데 영 점 일 집밖에 차이 안 나면 이걸 둬야죠. 근데 이 진행도 흑이 약간 더 강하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이걸 붙였는데 이렇게 쳐들어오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쳐들어오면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이거 밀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서 한 점이 그냥 잡히면 이거는 백이 망한 거거든요. 그래서 백은 거기를 미는 게 아니고 여기 급소를 치고요. 그리고 흑이 이쪽을 젖힐 때 여기를 찝어요. 그리고 요걸 하나 밀어놓고 이렇게 다가서면 콱 막습니다. 그러면 이로 빠져서 이쪽 이의 이선으로 빠져서 뒤에 그 흑이 사는 거고요. 다음에 백은 이런 자리 붙여서 두는 건데 요 진행은 백이 영 점 칠 집 좋습니다. 근데 이건 조금 복잡하잖아요. 상대방이 양보해 줄 때 좋은 거지 백일로 붙이는 수가 일책이다 라고는 했지만 상대가 그 이렇게 반발해 오면은 어려워지는 것은 마찬가지다. 어렵기는 마찬가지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거 말고 실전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조금 볼까요? 실전에서는 그냥 한 칸 띄었어요. 이게 가장 무난한 수기는 한데, 예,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길은 놓쳤습니다. 자, 여기에서 늘었을 때 여기서 원래는, 어, 이렇게 상변에 쳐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두면은 같이 한 칸 뛰고 또 한 칸 뛰면 이렇게 밀어서 여기 벽을 쌓은 다음에 그 여기를 받아주면 확 씌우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흑도 거길 못 받고 이렇게 입구자로 나오는데, 그럼 요거 하나 들여다 봐놓고 이렇게 붙여서 이 돌을 강화하면서 이 흑 한 점을 은근히 압박하는 거고요. 흑이 여기를 늘면 백도 계속 밀어서 이쪽 끊는 거, 이 흑돌 전체를 공격하는 거, 이렇게 보는 건데, 이 진행은 백이 일 점 일 집 정도 좋습니다. 어? 제일 좋은 이유. 예, 조금 흑이 응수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거 그냥 받아주는 게 아니라, 아, 한 번 밀 때 한 번만 받아주고 그 다음에 딴 데로 손을 돌렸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흑이 조금 더 나빠진 건데, 실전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요. 실전에서 백이 이수를 뒀거든요. 이수가 악수예요. 흑이 이렇게 받아주니까 백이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오 대 오가 됐고요. 그 다음에 밀었을 때 여기 둔 수가 급하죠. 예, 이 수가 급해서 다시 백이 좋아집니다. 여기서는 원래, 아, 흑은 이렇게 젖혀서 받아야 되는 거죠. 실전은 이렇게 급, 급하게 오는 바람이 두 점머리를 얻어맞아서 끊었지만 요게 선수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수 쳐서, 근데 단수 친 수가 좀 이상해요. 그거 단수 안 치고, 어, 한 칸 뛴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이쪽을 두 칸 뛴다거나 하는 걸로 백이 약간 좋습니다. 영 점 팔 집 정도 좋은 진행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 그 사 단전에 대한 기본은 다시 별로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알아야 될 내용들, 자, 이 두 칸 높은 협공을 했을 때, 그때 이 요도 정석 같은 눈목자를 왜 안 두느냐? 상대가 붙여주지 않기 때문에 안 두는 거다. 그래서 귀로 붙이는 게 좋은 거고, 요 교환이 됐을 때 옛날에는 이수가 무조건 정답이라고 인공지능이 얘기했어요. 이선으로 그 착 날아가는 거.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요것도 아니고 이 자리로 급수 한 방을 날리는 게 좋다. 아, 요거 알아두시면 아주 좋으니까 이 형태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